아파트에 당첨이 되셨다면 그 당첨된 아파트의 취득 시기는 언제가 정확한 날짜일까요? 잔금일일까요? 등기 접수일일까요? 사용승인일일까요? 궁금하신 분은 영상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출발해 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초롱공인TV 소장 방희선입니다. 어, 오늘은요, 우리가 입주권을 매수했을 때 취득시기, 그리고 일반 기존 아파트를 매수했을 때 취득시기, 그리고 어, 분양에 당첨이 되었을 때 청약을 했는데 당첨이 된 아파트의 취득시기, 서로 날짜가 다 다르죠. 이 날짜 중에서 특히 분양받은 그 아파트의 취득시기가 언제인지 어, 국세청에 올라와 있는 짧은 질의에 간단한 답변이 올라와 있는 걸 가지고 한번 정리를 해 보겠습니다. 어, 질의 내용이 어떤 건가 했더니 일반적인 분양 아파트의 취득 시기는 어떻겠냐고 질문을 했겠죠. 그랬더니 완성일 이후, 완성일은 언제냐 하면 사용승인일이겠죠. 준공이 난 날. 사용승인일 이후에 만약에 우리가 잔금을 쳤다면, 잔금 치는 게 대금이 청산된 경우를 잔금 친 날짜를 얘기하는 거겠죠. 어, 사용승인일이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팔일이었습니다. 요때 이제 사용승인이 났고, 어, 입주하면서 예를 들어서, 어, 사월 일일 날 잔금을 치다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. 어, 요럴 경우에 사용승인 나고 난 이후에 잔금을 쳤어요. 어, 요럴 때는 잔금 치는 요 날이나 등기 접수하는 날이나, 잔금 치면서 등기 이제 접수를 법무사님이 이제 하겠죠. 어, 그렇게 등기 접수하는 요 두 날 중에 빠른 날이에요. 어, 결론적으로 사용승인일과 잔금날을 놓고 보면 늦은 날이 기준이겠죠. 요 두 개만 놓고 비교하면 늦은 날입니다. 그 다음에 완성일 전에, 사용승인일 전에 대금이 청산된 경우, 어, 이월 이십팔일 날 사용승인이 나는데 예를 들어 일월 이십팔일 날 잔금을 쳤어요. 아니면 아예 한 육 개월 전에 이천이십일 년 예를 들어 뭐, 뭐 한 칠월쯤에 잔금을 쳤어요. 왜 이렇게 빨리 잔금 치냐 했더니 선납 할인 제도가 있어서 빨리 잔금을 치면 빨리 친 만큼 이자를 감해준대요. 그래서 뭐 이왕 있는 돈이고 이래서 잔금을 먼저 쳤어요. 어, 내가 잔금 친 그날이 취득일이 되는지, 아니면 아직 사용승인이 안 났으니까 한참 뒤에 사용승인이 나는 그날이 취득 기준일이 되는지, 그것도 우리가 궁금하잖아요. 어, 그럴 경우에 완성일 전에, 사용승인일 전에, 어, 잔금을 친 경우에는 어, 사용승인일이 기준일이 되는 거죠. 어, 완성일이 기준일이 되는데 완성일은 사용승인일, 사실상의 사용승인일, 요건 입주하는 날이겠죠. 그 다음에 임시사용승인일, 요 세 개 중 빠른 날. 사용승인 나기 전에 임시사용승인이 먼저 날 수도 있어요. 그쵸? 맞죠? 어, 그리고 입주를 먼저 할 수는 없겠죠. 사용승인이나 뭐 하다못해 임시사용승인이 나야 입주가 가능하니까 그 중에 빠른 날인 거예요. 빠른 날. 완성일이 기준일이 되고. 그러면 결론 다시 한번 정리하면요. 어, 요 일 번 경우 완성일 이후에 사용승인일 이후에 잔금을 쳤다. 그러면 이 잔금일이 기준일입니다. 취득 기준일. 그 사용승인일 이전에 잔금을 쳤다. 요거는 사용승인일입니다. 그럼 결론적으로 딱 그냥 심플하게 정리를 하면 어떻다는 뜻입니까? 사용승인일과 잔금 날짜 중 그냥 늦은 날이 기준일입니다. 둘 중 늦은 날. 근데 이걸 잘못 이해를 하면, 아, 잔금 친 거하고 우리가 보통 뭐 어, 등기 접수하는 거하고 일반 아파트 경우에는 그 둘 중에 빠른 날이 기준일이거든요. 일반 아파트는. 그거랑 똑같이 생각을 해서 어, 분양받는 아파트도 내가 빨리 잔금을 쳤다. 어, 그럼 잔금 친 날이 기준일인가? 이런 오판을 한다는 거죠. 그거 아닙니다. 사용승인일과 잔금일 둘 중 그냥 늦은 날이 기준일입니다. 그렇게 정리하면 아주 간단합니다. 질문은 사용승인일 후에, 아까 사용승인일 후에 잔금을 쳤다. 그럴 경우에는 어, 대금청산일, 그 요 후에 잔금을 친 거니까 늦은 날이 잔금일이니까 잔금일이고요. 어, 사용승인일 이전에 잔금을 쳤다. 이럴 경우에는 뒤에 돌아오는 사용승인일이 기준일이니까 내가 잔금 치는 거와 사용승인일 중 무조건 늦은 날이 기준일입니다. 취득 기준일. 정리되시죠? 어, 입주권이나 이런 건 그냥 내 대금 청산과 등기 접수 둘 중에 빠른 날입니다. 그거는 그냥 등기가 바로 넘어가는 거기 때문에. 이해되시죠? 어, 그냥 아파트도 어, 잔금일과 등기 접수 중에 그건 빠른 날입니다. 근데 분양권은 사용승인일과 잔금, 대금을 치르는 잔금날을 비교를 하게 돼 있고 그게 둘 중 늦은 날 기준입니다. 알고 나면 아주 쉬운데 모르면 또 막 헷갈려서 질문 전화가 들어옵니다. 어, 또 마침 국세청 자료에 짧게 이렇게 정리되어 있는 게 있어서 공유를 해드립니다. 참고하시면 좋겠네요.
어, 오늘 삼월 일일 또 휴무일이네요. 어, 선거 아마 일주일 전점이죠. 그러다 보니 확실히 관망을 하고 있는 그런 분위기가 많이 느껴집니다. 근데 항상 뭐든 분위기 흐름이 격해져 있을 때는 내가 의도한 대로 뭔가를 사기가 참 쉽지가 않아요. 휩쓸려가면서 사게 되기가 쉽기 때문에 어, 조용할 때도 어, 꾸준히 어, 열심히 늘 이렇게 임장도 하시고 손품도 파시고 발품도 파시고 분위기는 늘 파악을 하고 계셔야 흐름을 놓치지 않습니다. 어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퇴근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